할렐루야. 은혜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이 하루도 우리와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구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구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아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실 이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을 가게 하시고 의지하고 따라갈 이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을 주시는 그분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는 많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좀 이 나라 민족을 주님 굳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 않는 모든 죄악들이 깨끗하게 씻겨지고 불태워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주 앞에 거룩하게 다시 한번 쓰임받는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거룩하게 세워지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함께 입을 열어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시니 감사합니다. 죄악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도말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눈물이 앞을 가리고 있을 때에, 어, 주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근심이 가득 차여 있을 때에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주님 날마다 주께서 주시는 이 은혜를 덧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어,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햇빛과 비를 주시며 뿐만 아니라 풍성한 추수할 곡식들을 허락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 가운데 귀한 열매를 주시는 분, 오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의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에 가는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따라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 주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 가운데 언제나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찬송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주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주께서 은혜의 붙들기를 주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든 더러운 죄악들을 깨끗하게 도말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 모든 삶들이 새롭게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 나라 민족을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 주님 이 나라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평양 대부흥운동이 있었던 그 성령의 충만함이 다시 한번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오 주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든 죄, 더러운 죄악들이 도말되게 하시고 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거룩하게 세워지며 바꿔지고 변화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님 이 나라 민족을 주님 변화시키시고 하나님 교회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교회 가운데 있는 수많은 성도들 가운데 있는 더러운 죄악들이 도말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세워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성령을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실 하나님의 열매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열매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 말씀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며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하나님께 여쭈되 마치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가 노하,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로 날마다 채우시고 하나님 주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주님, 약 백 년 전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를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부강하고 안전한 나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은혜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지만 하나님, 이 땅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죄의, 죄의 길을 걸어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의 삶을 돌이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있었을 때에 아니 그 부흥의 놀라운 역사가 이 땅 가운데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게 하시고 교회 교회마다 회개의 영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죄악들을 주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머금고 이 땅을 회복시키고 변화시킬 만한 거룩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먼저 믿음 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사 하나님 자신의 삶을 위하여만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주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대의 흐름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또한 세계 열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를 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 우리 교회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날마다 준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주신 각자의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가정 가운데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무엇인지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주 앞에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께서 주실 때에 그 사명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랑하는 성도를 주님 이 어려운 가운데서 보호해 주시옵시고 주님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쓸 것들을 주께서 채우시고 주께서 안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많은 영혼들 가운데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가운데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입을 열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날마다 새롭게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불가능한 것 같이 보여지는 그런 많은 것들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지면, 주의 성령이 임하여지면 모든 것이 바뀌어지고 변화되는구나 라는 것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인데요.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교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아멘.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 백성, 고통받고 있는 이 백성, 미디안 백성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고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뭐 처음에는 믿지 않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마음을 다잡고 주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로 가기 위해서 이제 결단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막상 이제 전쟁터로 나아가는 그런 그 상황이, 그 전쟁이 전개되어지는 그런 상황을 보니 내가 원했던 어떤 상황은 아니고 조금 더 어려운 상황으로 전개되어지게 됩니다. 내가 주 앞에 결단했으면 뭐 상대방 백성들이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전쟁에 좀 덜 나오든지 뭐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말씀을 보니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라고 돼 있어요. 이 세 나라가 연합해서 온 것입니다. 그 주께서 주신 사명 딱 붙들고 일어나려고 하니까 상황이 더 어려운 상황으로 전개가 되어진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사람들과만 싸워도 사실 승산이 없는 그런 전쟁이에요. 그런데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달려오게 된 것입니다. 기드온의 마음이 좀 불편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이때에 이제 기드온이 믿음을 가지고 나팔을 불게 됩니다.
아, 나팔을 전쟁을 위한 군사 소집을 위한 나팔을 이렇게 불게 되죠. 그런데 참 재미있는 부분이 그 다음에 나오게 됩니다. 기드온이 나팔을 불었을 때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달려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 그 지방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누가 왔어요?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비에셀은요, 기드온의 고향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제 말씀을 들었죠. 기드온의 고향 사람들이 기드온이 바알과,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상을 찍었을 때 어떻게 반응을 했어요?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린 사람 누구냐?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기드온의 고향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비에셀 그 사람들이 이 전쟁의 나팔을 불 때 가장 먼저 달려왔다라는 말씀은 굉장히 우리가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전쟁터로 나아가기 위해서 군사들을 소집하는 나팔을 불 때 그 사람들이 가장 먼저 달려왔던 것이죠. 과연 그들은 왜 가장 먼저 달려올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저는 그 해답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호와의 영이 성령께서 기드온에게 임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변화의 힘이 바로 성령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첫 번째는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구원하라는 그 사명을 받았을 때도 사실은 선뜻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런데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이 세 나라가 연합해서 온 상황에서 그가 나팔을 불었다라는 것은 그에게 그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가 나팔을 담대하게 나팔을 부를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에요? 성령의 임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오히려 상황 전개가 어렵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나팔을 불 수 있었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기드온의 고향 사람들이었던 아베, 아비에셀 사람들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가장 먼저 달려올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성령의 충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임하시고 나니 고향 사람들이 달려오게 된 거예요. 기드온이 여러분들 고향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언변이 좋아서 그들이 몰려온 것이 아닙니다.
전쟁터에 나아가서 승리하면 특별한 인센티브를 당신들에게 주겠습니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그들이 달려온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임하시면은요, 무엇이 생기게 되냐면 권능이 생기게 됩니다. 권능은 파워죠. 영어로는 파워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말씀에 이 성령의 권능이 생기게 되죠. 그러면 나에게는 담대함이 생겨나고 죄악 가운데 빠졌던 사람들이 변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처럼 보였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님의 전쟁 가운데 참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신약 성경에서 성령의 능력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두나미스예요. 성령의 권능이 임했다. 두나미스죠. 근데 이 두나미스는 이 두나미스의 그 어원은 뭐냐면요, 다이나마이트의 원, 원 어원이 바로 두나미스예요. 다이나마이트처럼 폭발력이 있는 것이죠. 그 어떤 것들도 막혀져 있는 산도 한순간에 깨뜨려버리고 무너뜨려버릴 수 있는 힘이 바로 이 두나미스인 것입니다. 근데 이 힘이 어디에서 오냐면 바로 성령으로부터 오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요, 사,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감당하실 때 이 성령의 능력을 덧입고 감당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은 그냥 기도하지 않으셔도 혼자의 힘으로도 그냥 기도하고 병자 낫게 하시고 이적도 행하시고 다 이랬던 분이세요. 예수님은요, 마귀가 이 앞에 오면은 한마디로 그냥 그 떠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었던 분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곰곰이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시험당하실 때도 그리고 사역을 하실 때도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으셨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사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고 기도의 자리로 사십 일 금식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고, 그리고 그 힘에 의지하여서 마귀의 그 유혹을 이겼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라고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는 많은 곳이 있었는데 갈릴리로 가셔서 사역을 하셨어요. 근데 사역하실 때 무엇을 먼저 덧입으셨어요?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남겨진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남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제자들이 가장 먼저 덧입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성령의 충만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문제 앞에 있을 때, 그리고 마귀의 시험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전에 우리가 가장 먼저 덧입어야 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부터 옵니까? 성령의 충만함으로부터 오세요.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났을 때 그 평양 대부흥운동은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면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기 시작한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은 가장 먼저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역사가 있었을 때 이 땅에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됐고요. 그리고 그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곳곳에 죄악으로 가득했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때 당시에 평양 시내에 있었던 모든 술집이 문을 닫았다라고 문헌에 보면 나와 있어요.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힘이 필요해요. 이 땅의 교회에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께서 이 땅의 교회들을 변화시켜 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삶이 놀랍도록 회복되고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그리고 이 땅의 교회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의 삶 가운데 허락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주님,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드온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강팍했던 하나님 아비에셀 사람들, 그 마을 사람들을 변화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삶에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은혜를 인도하시고 오 은혜를 충만케 하여 하나님 은혜를 충만케 하나님 은혜를 성령 하나님 성령 성령.